지수함수의 활용, 로그함수의 활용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냥 어려울 것 같은데.
안 어려워요. 자, 풀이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먼저 해야 할 거, 밑을 통일시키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수법칙이랑 로그의 성질
쌤, 저희 로그 하는 거 실수하는 거예요?
둘 다 하는 건데,
아,
두 개를 이용하셔서 잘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뭐냐면 밑을 왜 통일시키냐면요, A의 fx와 A의 gx가 같대요. 또는 로그 A의 fx와 로그 A의 gx가 같대요. 그러면 밑이 같을 때 그 값이 같다라는 의미는 지수도 같다를 이용해서 이때 fx와 gx가 같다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이 같을 때 진수와 같다를 이용해서 fx와 gx가 같다를 이용할 건데, 주의할 건 로그 같은 경우는 진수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fx가 0보다 크다, gx가 0보다 크다를 먼저 조건을 써두시고 그 다음에 둘의 진수를 비교하셔야 돼요. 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요 진수 조건.
네? 진수 조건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진수 조건 0보다 크다잖아.
해비 때문에. 아, 그런 거요?
그럼 하나씩 볼게요. 기본적인 거부터 갑니다. 쉬운 거부터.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밑을 뭐로 통일시킨 게 제일 편할까요?
3
3으로 통일시킨 게 제일 편하겠지. 그럼 3에 2x제곱 마이너스 6x는 3에 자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3에서 아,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6x랑 이제 밑이 같았으니까 지수인 마이너스 2x 플러스 16 두 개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넘기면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6은 0, 2로 나눠주면 x, x 마이너스 4, 2, x는 몇이겠어요?
2x 제곱 4.
마이너스 2와 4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진 않죠?
네.
예를 들어서 또 로그 같은 경우는 로그에 2에 2의 방정식의 해를 구하래요. 자, 무조건 뭐부터 먼저 체크하라고?
B.
진수 조건부터. x는 아니 3은 무조건 뭐보다 커야 돼? 0.
그럼 x는 3보다 커야 되고 x는 1보다 커야 돼. 자, 두 개 겹치는 부분이 어디야?
X.
여기죠.
네.
그래서 얘를 먼저 쓰시고 그 다음 밑통일시킵니다. 자, 2와 4가 있어요. 몇으로 통일시키는 게 편해?
2.
2.
4로 통일시키는 게 편하죠.
왜요?
제곱하시면 되니까. 루트 씌워서 무리함수 풀래요?
아니요.
그죠? 그럼 로그 4의 x-3의 제곱은 로그 4의 x-1이에요. 자, 이제 밑이 같아졌으니까 진수도 어때야 돼? 같아야겠지.
2 같은데.
함수값이 같으니까.
아, X가 2 같다고요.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는 x 마이너스 1이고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은 0이라서 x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에서 x는 2, 5 써놓고 이제 뭘 체크하셔야 돼요? 얘를 체크하셔야 돼요. 자, x가 3보다 커요. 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지웁니다. 따라서 x는 5.
오.
딱 요 하나만 나온 거죠. 그래서 요 조건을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고,
쌤, 저기 지수는 조건이 그 없어요, 따로.
너 지수함수의 정의역이 뭔데?
X가 0보다 크다. 1이 아니다.
x가 모든 실수 아니었어?
아, 그렇네.
저 그런데 밑을 2로 통해서도 풀 수는 있긴 하나요?
아니, x-3이 루트 x-2도 어차피 제곱해야 돼.
네.
어차피 제곱해야 된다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겠어요? 두 번째, 치환이 있겠지. 자, 예를 들어서 4 곱하기 2의 제곱 x 마이너스 9에 2의 x 플러스 2 플러스 32는 0.
시원해.
요거 찾으래요. 자, 뭐를 느끼는 느낌으로 뭘 치환해야 돼?
2x, 2x
2의 x를 치환해야 돼. 근데 이 치환한 t는 뭐보다 커야 돼?
0
0보다 커야 돼요. 자, 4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자, 2의 2승이야 4죠?
36.
36의 t 플러스 32는 0이죠. 자, 뭐로 나누면 돼요? 4로 나누면 tt.
아, 8y
자, t는 1 또는 8이야. 자, 근데 우리가 구할 건 t값이야, x값이야?
x
그럼 2의 x승이 1이고 2의 x승이 8이야. x 얼마야?
0 아니면 4 3.
0. X는 3 해서 x는 0, 3.
어, 참
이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크게 어렵진 않죠? 그럼 로그 같은 경우는 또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로그 5의 x
잠깐만.
제곱 마이너스 로그 5의 x의 3 플러스 2는 0이래요. 자, 그럼 3 앞으로 내릴 수가 있어요. 자, 뭘 치환해야 돼요? 로그 5의 x를 t로 치환할 건데, 자, x의 범위는 뭐보다 커야 돼?
0
0보다 커야 돼요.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는 0, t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t는 1 또는 2인데 우리가 궁금한 건 x값이에요.
1
로그 5의 x가 1이고 로그 5의 x가 2입니다. x 얼마야?
5 25.
5, x 얼마야? 해서 구해주시면 돼요. 어렵진 않죠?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문제는 얘예요.
아, 배고파.
밑과 지수의 전부 미지수가 있는 경우. 첫 번째입니다. 어떤 경우냐? 지수가 동일한 식이에요. 두 번째, 밑이 동일한 식입니다. 자, 얘는 지수 방정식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요. 예를 들어서 2의 x-1, x-3은 3의 x-5.
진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수가 같아. 그럼 뭐도 같아야 돼?
이또 같아.
밑도 같아야 되지. 그럼 2x-1과 3x-5가 같아야 돼. 그럼 이항하면 x는 얼마 나와?
3?
4지.
아, 그렇네. 아니, 저 X, 2X로 봤어요.
2x야.
그리고 6인 줄 알았어요.
어디가?
플러스로 봤어요.
자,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얘들아, 밑이 달라도 같을 수가 있어. 언제 같을 수가 있을까? 지수가 얼마일 때?
0이 1인 경우.
밑이 무엇이든 간에 지수가 뭐면 1이야?
0.
0,
그럼 x-3이 뭐면 돼? 0이면 되지. 따라서 x는 뭐면 돼?
3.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방정식에 해요. 그래서 지수가 동일할 때는 뭐까지 확인하셔야 되냐? 첫 번째, 밑이 같다. 두 번째, 지수가 0일 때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이제는 밑이 같을 때예요.
자, 그럼 밑의 식이 같으니까 일단 뭐는 같아야 돼? 지수가 같아야겠지.
네.
X제곱은 2x 플러스 3이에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0이야. x, x 마이너스 3, 1. 그럼 x는 마이너스 1과 3이에요. 자, 근데 지수가 달라도 같을 수가 있어. 밑이 뭐면 돼? 밑이 뭐일 때는 무조건 서로 같았어요. 지수가 달라도. 뭐였어?
1.
그치. x-1 얼마일 때? 1일 때. 따라서 x는 2까지도 추가되셔야 돼요. 그래서 밑이 동일할 때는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될 게 지수가 같다. 두 번째가 밑이 1이어도 된다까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여기까지가 지수 방정식이고요. 자, 그럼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이거 지난번에 했죠? 양변에 로그 취하는 거. 해서 풀어주시면 되고, 오늘은 방정식까지만 나갑니다.
부등식 안 나가요.
부등식까지 하면은 너네 숙제가
안 나가는지.
와.
그래서 끊었어요. 자, 그럼 숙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이렇게
자, 잘 들으세요.
응용까지예요.
뭐?
응용까지예요. 방정식.
들어봐. 자, 59쪽 개념체크 1번은 지금 할 거니까 됐고, 숙제가 60쪽, 61쪽, 62쪽, 63쪽까지 일단 이거 넘겨서 84쪽 개념체크 1번은 지금 할 거고, 85쪽, 86쪽, 87쪽까지가 숙제입니다.
63,
다시
87?
60쪽부터 63까지, 85부터 87까지입니다. 적죠?
아니요.
어허.
이게 안 적다고?
이건 살짝 양심 없었다.
규비야! 살아나. 그 다음 유형부.
유형도 있어요?
자, 유형부 38쪽부터 39쪽 한 장.
오.
그 다음 앞쪽으로 넘겨서 26쪽부터 28쪽에 18번까지 요렇게입니다. 숙제는.
18.